안녕하세요. 꿀팁 유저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여러 동영상을 오디오에 싱크를 맞추는 편집을 해봤습니다. 작은 아이들이 앞줄에서 춤을 추는 영상과 큰 아이들이 앞줄에서 춤을 추는 영상 두 개가 필요했었지요. 저번 편집에 이어 여러 명의 댄서들 중 한 명씩 차례대로 솔로로 돋보이는 영상 작업을 해볼게요. 먼저 작은 아이들 동영상과 큰 아이들 동영상을 각각 복사해 줍니다. 레이어 순서를 복제된 큰아이, 복제된 작은 아이, 원본 큰아이, 원본 작은 아이 순으로 해줍니다. 원본 큰아이들이 춤추는 영상은 보이지 않기를 선택해 줍니다. 복제된 작은 아이들 영상도 보이지 않기를 선택해 줍니다. 첫 번째로 솔로로 보이게 할 사람을 큰 아이 중에서 선택하였습니다. 어느 비트에서 솔로로 보일지를 생각하여 앞부분과 뒷부분을 잘라줍니다. 두 번째 솔로도 선택해서 잘라줍니다. 이번에는 작은 아이들 중 솔로로 선택하고 11명의 아이들을 솔로로 선택해주는 작업을 반복적으로 해줍니다. 섬세한 작업을 해주기 위해 타임라인에서 컨트롤과 마우스 휠을 위로 돌려 타임라인을 확대해 줍니다. 잘라진 클립을 선택하면 오른쪽 위쪽에 동영상의 기본 설정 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크기를 확대하고 위치를 맞춰줍니다. 다음으로 마스크 탭을 클릭합니다. 타임라인에서 타임 인디케이터를 현재 클립의 앞부분에 가져오고 필름 스트립을 선택합니다. 미리 보기 창에 마스크 영역이 보여집니다. 마스크 영역을 직각으로 회전시킨 후 솔로로 선택된 아이만 보이도록 위치랑 크기를 조절합니다. 움직임 동작에 맞춰 키프레임을 추가하며 마스크를 설정해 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11명의 아이들을 큰 아이들이 앞에 있는 영상과 작은 아이들이 앞에 있는 영상을 번갈아 가며 솔로를 선택해서 마스크 처리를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편집 효과 메뉴에서 신체 효과 카테고리에서 바디 광선 테두리 선택해서 삽입해 줍니다. 광선 효과를 영상 처음으로 끝까지 적용해 줍니다. 영상을 처음부터 플레이 해보면 잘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Weight of the world on your shoulders. I kiss your waist and ease your mind.
I must be favored to know, yeah. I take
이제 내보내기를 하면 솔로가 돋보이게 하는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으로 더 많은 꿀팁 유저가 되세요.